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배우 임정은씨의 다이어트 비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임정은씨는 임신과 출산 후에 체중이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증가했었는데요. 놀랍게도 불과 삼 개월 만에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해서 현재 사십오 킬로그램의 늘씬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최근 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솔직하게 자신의 다이어트 비법을 공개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임정은씨는 건강한 아침 식단을 다이어트의 비결로 꼽았어요. 매일 아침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신진대사가 촉진되고 밤새 몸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침 식사로는 양배추와 당근을 얇게 차에 썰어 만든 라페를 즐겨 먹는다고 하는데요. 통밀빵에 라페를 얹어 먹으면 포만감도 높고 건강에도 좋다고 하네요. 임정은씨는 채식주의자는 아니지만 평소에도 채소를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먹는다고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임정은씨의 다이어트 비법을 자세히 알아보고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물 한 잔, 건강에 정말 좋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배우 임정은 씨도 매일 아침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마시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임정은 씨처럼 아침에 따뜻한 물을 마시는 이유는 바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밤새 몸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따뜻한 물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자는 동안 부족해진 체내 수분을 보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은 혈액과 림프액의 양을 늘려 노폐물 배출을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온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준다고 합니다. 반대로 아침에 찬물을 마시는 것은 자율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해요. 부정맥 등의 심장 이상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하니 아침에는 가급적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겠죠. 특히 고령자나 허약한 사람들에게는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하니 부모님께도 이 정보를 꼭 알려드리는 건 어떨까요? 배우 임정은 씨가 아침마다 즐겨 먹는다는 양배추. 양배추는 사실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백 그램당 사십 킬로 칼로리로 열량이 매우 낮고 섬유질이 풍부한 대표적인 십자화과 채소예요. 양배추의 풍부한 섬유질은 적은 양을 먹어도 포만감을 빠르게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줘서 식사량 조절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비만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실제로 매일 약 삼십 그램의 섬유질을 섭취하면 체중 감량은 물론 고혈압, 비만, 당뇨 예방에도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니 놀라운데요. 또한 양배추에는 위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유황과 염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이 성분들은 위장 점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어 소화를 돕고 위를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유와 케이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위에 염증이나 출혈이 생겼을 때 지혈작용을 하고 손상된 위 점막의 재생력을 높여준다고 해요. 특히 양배추의 설포라판 성분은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인데요. 설포라판은 우리 몸에 불필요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암세포를 잡아먹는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의 활동을 돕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양배추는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지키는 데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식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임정은 씨 식단에서 빠지지 않는 또 다른 채소, 바로 당근인데요. 당근 역시 다이어트에 매우 좋은 식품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근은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양배추처럼 적게 먹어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특히 당근 껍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베타카로틴은 체내에 흡수되면 비타민 에이로 전환되어 피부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피지와 땀 분비를 촉진해 부드럽고 매끄러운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한 당근은 수분 함량이 높아 식사 전에 먹으면 포만감을 높여주고 풍부한 수분은 배변 활동을 도와 몸이 더 가벼워지는 효과도 있다고 하네요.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식욕 억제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다이어트 시에 찾아오는 허 크레빙스를 방지하는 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당근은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이어트 식품으로서 맛과 영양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다면 당근을 선택해 보는 건 어떨까요? 배우 임정은 씨는 양배추와 당근으로 만든 라페를 통밀빵에 얹어 먹는다고 하는데요. 통밀빵은 왜 다이어트에 좋을까요? 통밀은 혈당지수 지아이가 낮은 대표적인 저당지수 식품인데요. 혈당지수란 특정 음식을 먹고 난 뒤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나타내는 수치예요. 지아이 지수가 오십오 이하이면 저당지수, 칠십 이상이면 고당지수 식품으로 분류하는데요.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인슐린 분비가 많아지면서 공복감이 빨리 느껴지고 결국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통밀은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통밀로 만든 빵은 다른 빵에 비해 나트륨 함량이 적고 섬유질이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풍부한 섬유질은 배변 활동을 돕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통밀 이외에도 메밀, 귀리, 보리, 콩 등 다양한 저당지수 식품들이 있으니 식단에 골고루 포함시켜 보세요. 통밀빵은 임정은 씨처럼 신선한 채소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통밀빵을 활용하면 다이어트는 물론 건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자연 요소 중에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이 있어요. 매일 우리에게 공짜로 주고 있어요. 바로 햇볕인데요. 햇볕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다이어트 보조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햇볕을 쬐면 체내 세포의 에너지 소모량이 증가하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자외선에 노출된 쥐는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 분비가 감소해 음식을 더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체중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이는 자외선이 체내에 저장된 백색 지방을 에너지 소모가 활발한 갈색 지방으로 바꿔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햇볕은 신체 활동을 활성화하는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대사 호르몬을 증가시키는데요. 햇볕을 쬐면 노르에피네프린 분비가 증가하면서 체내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져 음식 섭취량이 늘어도 체중이 크게 증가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뿐만 아니라 햇볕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올바르게 맞춰주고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해 수면의 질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멜라토닌은 갈색 지방 조직을 증가시키고 백색 지방 조직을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다고 하니 숙면과 다이어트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겠죠. 햇볕을 쬐을 때 합성되는 비타민 D 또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보충제를 섭취한 비만 청소년의 경우 체질량 지수와 체지방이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비타민 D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적절한 햇볕 노출은 건강을 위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으므로 과도한 노출은 피하도록 주의해야 해요. 특히 자외선이 강한 여름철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외부 활동을 피하고 그 외 시간대에 적절한 시간 동안 햇볕을 쬐 수 있도록 해야겠죠? 오늘은 배우 임정은씨의 다이어트 비법과 함께 일상생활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관리 팁들을 알아봤는데요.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건강에 더욱 유의해야 할 때예요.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아침에 이 따뜻한 물을 마시고 신선한 채소와 통밀빵을 포함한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며 햇볕을 적절히 쬐는 습관을 들인다면 건강한 다이어트는 물론 활기찬 일상을 보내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보내세요.